<laughs> 우와, 아, 여기를 와보다니. 영상으로 참 많이 봤는데. 천사의 유업, 크로와상. 이야, 여기 정말 너무 넓다. 들어와 보니까 정말 어마어마해요. 방직, 예전에 방직 공장이었대요. 와, 저 영상 보고 엄마 저기 한번 가봤으면 했어요. 누구의 영상이었는지는 모르겠어요. 보고는 엄마야, 근데 강화도에 와가 갑자기 생각나가 이거 보러 온 건 절대 아니고 일단 마시고 맛 좀 보고 마시고 난 뒤 영상 촬영하러 갑니다. 저 온풍기지. 온풍기도 옛날에 있던 거지. 맞지? 저기 다 봐봐. 온풍기잖아. 아, 전등. 안녕, 침팬지야. 이야, 신기하다. 테이블도 엄청 많아요. 와, 어째 이마이 크지? 아이고야. 50년도 영국의 유모차. 어떻게 구했지? 전화기도. 소품들도 멋진 게 너무 많습니다. 수험포. 와. 하하. 어이구. 아, 손잡이. 이시요, 손잡이.
커피만 마시는 게 아니고 이 전체 구경거리도 너무 좋습니다. 사진 찍는 분들 너무 많아.
사진 찍어달래.
소품들도, 이거는 뭐지? <laughs> 와, 이거 추억의, 이야, 지게 저울부터 엄마야. 이건 다 어디서 구했지?
이럴까 혼자 오지 그냥?
<laughs> 아코디언인가? 아이고. 와, 별관도 있고. 별관은 뭐지? 조양방직 별관. 여기도, 어머, 여기도 뭐가 많다.
아, 여기도 있구나. <laughs> 외부에는 구경할 곳이 많고 내부에는 차 마셔도. 여기는 또 뭐야? 상신살롱 들어가도 되나? 구경할 곳이 너무 많은데요. 구경거리가 좋습니다. 와, 눈으로만 부탁드립니다. 네. 아, 참. <laughs> 전화기 다이얼 돌리는. 아이고, 곤노 곤노. <laughs> 우와. 여기는 뭐야? 변전실. 아, 아리랑 성미안가. 교복도 있네. 신기하네. 우물. 아이고, 진짜 너무 넓었어. 다 구경 못할 정도인데요. 너무 뭐가 많아요. 밖에. 줄로 들어가면 아닝이 되는 강. 절대 금지. 당기세요. 들어가 볼까? 아이고, 시원하다. 아, 너무 너무 넓어. 저 위에 한번 가봐요. 상신상회를 가보겠습니다.
여기 방직 공장에 일하는 모습인가 봅니다. 이게 뭐야? 와, <gasps> 아이고, 여기도 엄청 넓다. 여기는 그냥 게임을 할 수 있는 공간들, 옛 추억의 공간들. 마린느 몬노. 뭐야. <laughs> 넓다 넓어. 이 넓은 곳을 카페로 누가 어느 분인지도 몰라도 대박입니다. 저도 영상을 먼저 접했는데 보면서 와, 가보고 싶다 했는데 우연찮게 강화도 그만큼 처음 봤을 때 강렬했습니다. 해서 와, 가까우면 가봐야지 하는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이렇게 강화도 여행 오게 되었는데 어찌니 너무 크고 너무 잘 돼 있고 구경거리 너무 좋은데요. 신데렐라 아니다 참. <laughs> 백설공주. <laughs> 추억의 영화. 이야, <laughs> 마리는 못노. 야, 이걸 왜 구했지? 아, 엘비스 뭐고 기억이 이름이. 어머나, 정말 많이 볼거리. 차만 마시는 곳이 아닙니다. 이 전체에 에어컨 시원하게 안쪽 구경할 것도 많고 바깥쪽도 구경할 것이 많습니다. 너무 좋습니다. 강화도 여행에서 너무 좋은 곳. 와, 안에도 너무 좋은데. 경운기에. 어머, 경운기. <laughs> 이거 좋은데?
특이한데. <laughs> 아이, 이 넓은 위에는 뭐 있지? 위에도 한번 올라가 볼까요? 와. 와, 여기 있어. 우와, 멋진데. 주문을 여기서 했구나. 어디에서 왔는지도 몰라. 너무나 많아서 넓었어. <laughs> 아, 진짜. 엄마야, 피아노도 있다요. 안 들리네. 국민학교. <laughs> 아이스 깨끼. 아유, 우편.